구찌 인사해. 안녕하세요. 구찌야. 어? 구찌. 네? 오늘은 삼길포항으로 우리 친구 문성이랑 캠핑 갑니다. 캠핑. 저녁에 해루질도 좀 하고 낚시도 하고. 우리 같이 가지. 구찌가 같이 가야지. 그치? 구찌야. 타! 가게. 타! 타! 가게. 가자. 타! 응, 옆으로 가. 옆으로 가. 그렇지. 거기 앉아. 앉아. 그렇지. 항상 구찌 자리지 거기. 구찌야 출발해. 출발. 출발. 대신에 우리 지 출발해서 밥을 먹고, 여기는 유명 맛집 지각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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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고기 쌀국수. 잠시만요. 저 끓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아, 고수 달라고? 어, 고수. 아니, 고수 좀 주세요. 넣어야지. 맛있지. 고수는 무조건 넣어야지. 다 먹고 이제 출발. 구찌야. 구찌 운전해? 운전해? 그 뭐야? 뭐야? 어떡하라고? 그치?
빨리 와, 일로. 빨리 일로 와. 자, 이제 신혼방이 또 만들어졌지, 이제. 신혼방이. 따라라란 딴. <laughs> 밤에 추울까봐. 거실.
투룸이야? 투룸이지.
투룸. 여기는 삼길포항. 왜, 왜? 올라오지 마, 너. 오늘은 지금은 안 돼.
그때 병원 봤는데 되게 커.
내가 얘기하니까 별로 안 좋을 것 같지?
어, 이동해야 될 때는 다 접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야, 너 배탈 났어. 와이프가 배탈 났어. 다 뜯어서 버리고 가야 될 거야. 언제 접어갖고 이거 다 하고 있어.
나도 이게 편해. 이게 던지면 편이니까. 여기 위에다 딱 하나만 돌려놓으면.
뭐 해달라고? 응? 뭐 하고 싶어서 그래? 뭐 하고 싶어서 그래? 어디로 올라와? 여기로 올라와야지, 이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돌아서. 빨리 이쪽으로 와. 일로. 그렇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laughs> 야, 휘청휘청한다, 야.
새끼 아주.
차이나 보러 가자. 어, 작아. 어.
많이 작아.
잡생각이 없어서.
근데 너랑도 술은 먹었고. 응.
저것도 배 안 들어가, 그러면? 배가, 배는 있는 거지? 나, 내 거는 삼 미터 팔십짜리거든.
음, 길에.
어.